좋다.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그거?
네.
돈으로 환불.
이거 버리면 안 돼? 안 되는 거야?
조현우, 윤미영 엑소시스트.
안녕하세요.
엑소시스트의 등장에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 살해자.
일로 와봐.
급기야 방으로 숨어버리기까지 하는데
왜 숨어요?
제 안 있는데, 응? 제 안 있다 이거. 응? 제 안 있다 이거.
안 무서워.
안 무섭다, 안
들어와봐.
아, 혼낸다.
무섭다. 아, 니 있는데, 누구?
일로 와봐.
동자 같으면 걔한테 가자, 동자.
가세요.
나가자. 어이구, 동자 좋거든, 너. 야. 응?
일로 와봐.
안 돼.
영적 추리를 통해 살해자가 숨겨놓은 거저와 장난감들을 모조리 찾아내는 엑소시스트.
그죠, 동자야.
이걸 왜 갖고 있는데?
이거 왜 숨겨놨는데 저기에?
자신의 물건을 뺏긴다고 생각한 걸까? 눈물을 흘리며 집착을 보이는데
말 못하고, 어? 이런 거 다 숨겨놓고.
말 안 하면 다 가간다.
미숙 씨를 보면 이런 거 갖고 놀 나이는 아니고.
응?
그럼 누가 와 있으니까 이런 거 좋아하는 거지. 맞지?
네.
그 누구냐고. 누가 이런 걸 좋아하냐고.
이거는 동작구
동자 거? 자, 하나씩 해보자. 동자 어디서 왔는데?
별산 동자요.
별상 동자?
네.
어디서 왔는데 그래?
구름 타고 왔어요.
어?
구름 타고 왔어요.
구름 타고? 누구랑?
장군 할배랑.
장군 할배?
네.
어떤 장군 할배?
예?
어떤 장군 할아버지?
별산 장군 할배.
그래서 뭐 하러 왔어?
엄마 도와줘야 되는데 잘 못해요.
응.
갑자기 자신을 동자라고 주장하는 살해자.
몇 분마다 지금 1, 2분마다 교차 시점을 가지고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본인도 이게 내가 하는 말이 내 생각인가 동자 생각인가 조상 생각인가 허주 생각인가 이게 이제 반복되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초마다 분마다 바뀌니까 미숙 씨가 지금 견디지를 못하는 거라.
퇴마 중 또다시 어린아이가 되어 순진하게 장난감을 갖고 노는 미숙 씨.
이게 미숙 씨한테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동자한테만 필요한 거 아니에요?
버리지.
동자 쓰지도 않잖아요. 이거 다 버려요, 이거 그냥. 제가 가지고 갈게요. 이제 돈으로 환불해야죠, 다.
아.
그러니까 이거 다 돈으로 환불.
이건
갑자기 순진하던 어린아이는 없어지고 과격해진 영적 존재.
이거 버리면 안 돼? 안 되는 거야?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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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응.
그렇게 하면 삼촌 다치면 어떡할래?
그래, 어쨌든 미숙 씨 이건 절대로 못 버린다 이거지?
네.
알았다. 만약에 네 스스로 버리게 되면
절대 안 그래요.
절대 안 그럴 거지?
네.
그럴지 안 그럴지는 두고 봐야지.
자, 일단 모아놔라.
절대 안.
그래. 아니 미숙 씨 내가 물어볼게. 지금 동자가 이걸 죽어도 못 버린다잖아.
네.
근데 만약에 미숙 씨가 이거 스스로 버리게 되면
안 버려요.
그래, 그럴 일 없겠지?
네.
만약에 있으면 있으면 있으면
없어요. 없다고요. 없습니다!
근데 있게 된대.
싫어요.
엑소시스트와 살해자의 팽팽한 신경전.
시간 지나서 좀 이따 보고. 알았지?
그 결과 잠시 후.
이 갖다 놔.
무서워 죽겠어?
그렇게 시작된 퇴마의식. 그녀는 지금 미숙씨일까 동자일까? 아니면 다른 또 무엇일까? 휘파람 소리에 반응하는 살해자.
눈 피하지 마!
아!
살해자의 고통이 점점 길어질수록 지켜보는 가족들의 마음은 타들어간다.
미숙 씨 정신 차리고 이겨야지.
그리고 토해내는 동자의 정체.
나와.
이 모든 상황이 안타깝기만 한 살해자의 어머니.
그래, 나오라고. 힘들게 하지 말고. 응? 해보고.
올려.
올려. 뱉어. 올려, 올려.
숨 좀 쉬고.
후, 해.
후.
그렇게 미숙씨 속에 있는 동자와의 작별을 고하고
후.
너 다 같이 해놨잖아. 그래, 이 원앙은 자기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게 사랑 때문이었던 어떤 이유에서든. 그래, 떠돌다 다니면서 이 아이가 마음에 든 거죠.
약간 아픈데.
솔루션 이후 오랜만에 평범한 모녀가 되어 포옹하는 엄마와 딸. 이 평화로움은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
동자야! 구름 타고 왔어요!
퇴마 후에도 계속 신을 주장하는 살해자.
나 103번이야.
과연 그들은 신이 맞을까? 퇴근 후 다정한 시간을 보내는 부녀. 그리고 지켜보는 미숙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나.
내가 안 봐줘.
우리 공주가.
응.
우리 공주가.
내가 먼저 좋대하고 아빠가 또 이래야지 왜 언니 보고 먼저 그러노?
니 눈데 지금 누구요? 설레가. 응? 설레가 동자가. 뭔게 동자네 이게.
아직
이거 아저씨가 나 사줬어요. 이렇게 해라고.
딸의 애교 섞인 말에 눈빛이 변하는가 싶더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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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저씨가 나 사.
말릴 새도 없이 딸에게 달려드는 살해자.
때리면 어떡해 그렇게 애를. 때리면 어떡해 그렇게 애를.
그리고 제작진의 나무람에 벌떡 일어나는가 싶더니 제작진을 향해 불똥이 튀고 이어진 구타.
금방 싫게 누가 묻니?
딸에 이어 남편에게 화풀이를 하는 살해자. 그 수위가 점점 올라가자 할 수 없이 이 상황을 힘으로 제압하는 남편.
응? 니 누구?
하루에도 이러기를 몇 번.
응? 누구? 나기 안 하기가. 다시 안 하기가.
이런 상황에서 가장 상처를 많이 받는 것은 둘째 딸이다. 평범한 일상, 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엄마. 어린아이가 됐을 때 시샘도 덩달아 많아지는 엄마. 그냥 예쁜 머리핀을 했을 뿐인데 어린아이가 된 엄마는 화를 못 참고 감수성 어린 17살 딸의 머리카락은 그렇게 잘려나갔다. 불과 2달 전의 일이다. 그렇게 딸은 삭발을 당했다.
아빠도 없고 저 혼자서 또 당황해가지고 막 이도저도 못하고 있다가 또 엄마가 다시 안정을 갑자기 또 찾으셔가지고 미안하다고, 엄마가 충동적이었다고, 엄마도 엄마 정신 아니어서 갑자기 그렇게 한 것 같다 하면서 계속 미안하다고 하시고.
항상 미안하죠. 또 죄인 같죠. 나 같은 부모 안 만났으면 공부도 좋게 하고 학원도 많이 다니고 하고 싶은 거 다 해줄 텐데.
누가 이런 걸 좋아하냐고.
자신 안에 여러 신을 주장했던 살해자.
나와.
가장 큰 말썽이던 동자신을 1차 솔루션에서 퇴마했지만 여전히 폭력을 동반한 이상 행동을 하는 살해자. 그녀 속에 있는 건 과연 누굴까? 자신의 낫기를 바라는 가족과 살해자의 간절함으로 굿이 시작되었다.
나는 길문을 열어주는 사람뿐이고 그 먼 마라톤을 뛰는 걸 본인이 직접적으로 해야 돼. 남김없이 이 속에 있는 걸 다 풀어야 돼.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좀처럼 정체를 드러내지 않는 그녀 속 영적 존재. 그렇게 지난한 시간이 지나고 그녀의 눈빛이 번쩍 변하기 시작했다. 거구의 몸을 유연하게 뒤로 젖히기를 몇 번, 갑자기 무릎을 꿇는 살해자. 그렇게 격한 반항 끝에 나온 영적 존재는 과연 누굴까?
누구야?
말해 이제.
말해.
누구?
어? 남자 여자야? 어? 남자지? 너 어디서 왔어? 어. 그래, 어디서 왔어?
도정객사에서 찾아들었지.
그래. 그래.
정체를 숨겼던 진짜 존재는 객사한 한 남자.
왜 따라 들어왔어? 어디 갈 데 없어서 밥이나 얻어 먹자고? 과자도 먹고. 미숙이 배숙이서 살라고. 그러니 동자도 아니고 선녀도 아니고 장군도 아니다. 허주란 말이야. 어? 맞아 아니야?
아, 맞아요.
동자 맞아?
아닙니다. 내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
손잡고
네가 데리고 와놓고 왜 동자라고 거짓말하고 선녀라고 왜 거짓말해?
쫓겨가기 싫어서.
어? 쫓겨가기 싫어서. 쫓겨가기 싫어도 오늘은 가야 된다.
이제 미숙 씨 몸속에 있는 정체가 밝혀진 이상 본격적인 퇴마가 시작되고 눈물을 보이며 영적 존재와 작별을 고하는 살해자. 마지막 천도를 하기 전 힘든 의식 끝에 몸과 마음을 씻는 살해자.
조상 끝에 허주가 들어왔는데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미숙 씨가 자기가 감지를 하거나 판단을 전혀 하지를 못해서 그 허주와 그 조상 신명들이 들어와서 조상영들이 들어와서 지금 계속 미숙 씨를 빙의 상태로 허주 상태로 그렇게 놔두고 계속 뒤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의 영혼을 태우는 불처럼
귀처럼 가시고 다 노전 계획사로서 가시고 약사공을 다 가신 조상들 다 오늘날의 백미공양 다 신실공양.
앞으로 환하게 또 날아가는 연기처럼 그녀가 가벼워지기를 바란다.
몸이 아주 속에 안 좋았던 거 다 빠져나가고 후련하고 좋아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열심히 운동하고요. 먹기 싫은 밥도 먹고 집안도 아파도 일어나서 열심히 치우고 딸한테나 남편한테나 하던 폭력도 안 쏘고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일주일 후 다시 찾은 미숙 씨.
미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밝은 표정이 반갑다.
뭐 하신 중이세요?
아, 그동안에 아파가지고 청소도 못했던 거, 내 몸도 개운하고 기분도 좋고 해서 좀 청소하고 빨래도 이렇게 좀 하고 하느라.
그리고 아직 정리 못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바로 과자.
이거 이제 다 필요 없거든요. 예, 그래 버리려고요.
너는 막인다.
장난감요.
가버려, 이거도.
네.
이것도 버리시게요?
예, 버려야죠. 이제 필요 없어요. 예. 이거 이제 깨끗하게 나으려고 했으니까 다 버려야죠.
자, 이것도.
오늘 이 마음을 그녀가 계속 잊지 않기를.
좀 떨어져.
상쾌하세요?
기분 좋아요. 네. 속 시원하고 후련합니다. 네. 이제 절대,
앞으로는 저런 거 안 사.
아니요, 절대 이런 일 없을 거예요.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살 겁니다.
인간의 가장 좋은 약인 가족과 사랑이 있으니 미숙 씨는 오늘도 웃는다.